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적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실리카겔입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자우림이에요.
늘 기대하게 되고 없으면 섭섭하고
페스티벌 때 여러분들 모셔놓고 하는 게 진짜 좋, 진짜. 나머지는 다 가짜. 그동안은 다 가짜였어요.
짜릿하고 흥분되고 탈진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.
사실 공식적으로 저희 첫 merchandise가 나올 예정입니다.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무려 미발표곡을 연주한다는 점인데요. 이제 너무 페스티벌 무대랑 잘 어울리는 신곡이라서 즐겁게 놀 마음에 아주 그냥 고통이 다 사라져버립니다.
관객분들이 굉장히 알아서들 다들 잘 즐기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간 참았던 것들도 있고.
어, 저희 첫 곡에 나오는 가사인데요. 오늘의 당신을 버려봐요.
그리고 무엇보다도 챙겨 오셔야 될 것은 체력.
아.
이제 곧 저희를 무대에서 직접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.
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이천이십이 년 펜타포트에서 자우림이 매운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천이십이 펜타포트 락앤롤!